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7페이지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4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입어야 함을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 전쟁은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것임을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세상이 말하는 어떤 운이나 재수나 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그런 일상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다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면 이것이 치열한 영적 싸움의 현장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게 되는 것이죠. 어떤 싸움입니까? 우리가 믿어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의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 또 성령의 인도하심, 그와 함께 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우리 원수 마귀의 여러 가지 우리를 향한 도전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신 싸움이기에 저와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만 한다면, 주님 곁에 꼭 붙어 있기만 한다면 우리에게 승리는 주어진 것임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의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기셨는데, 주님이 승리하셨는데, 우리에게 승리를 선언하셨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루하루 일어나는 삶의 그 영적인 전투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그와 같은 승리가 선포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14절부터 17절까지 바울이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오늘 이어지는 18절과 19절을 통해서 이 전신갑주가 우리에게 제대로 정말 승리의 요건이 되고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어쩌면 좋은 차가 있지만 그 차가 굴러가려면 여러분 뭐가 필요하죠? 기름이 필요하잖아요. 기름이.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강력하게 작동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요소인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 특별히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이 기도를 하나의 하나님의 전신 갑주로 표현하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것이 보다 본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갖는 위험성이 뭡니까? 한 번 얻으면 그것으로 다 끝난 것처럼 행동할 때가 많아요. 내가 예수님 믿어서 구원에 이르면 그냥 내 삶은 평안하게 흘러가고 이제 나는 자연스럽게 승리할 것이다. 내가 무엇인가를 얻게 되고 준비하게 되고, 예를 들자면 군사가 투구부터 시작해가지고 방패를 들고 허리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다 입으면 싸움을 잘 할 수 있습니까? 싸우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준비를 한 것이죠. 이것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것을 입고 전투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 숙련된 시간이 지나고 나야 그 옷을 입고 나가서 승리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좋은 장비를 갖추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우리의 장비를 갖추어 주셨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활용할 줄 잘 모른다는 것이에요. 기도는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18절에 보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갑옷을 입었을 때 갑옷을 의지하면 됩니까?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 사울이 자기가 입던 또 정말 줄 수 있는 그런 갑옷과 무기를 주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다 벗어버렸죠. 그리고 그가 진짜 의지했던 게 뭐죠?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갑옷이니까 입어야 돼요. 왜? 이게 세상의 갑옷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싸움의 앞에서 사실은 이 갑옷이 우리를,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우리를 지켜주려면 사실은 그 전신갑주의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전신갑주는 세상에 주는 그런 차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어야만 주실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성도답게 살려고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했을 때 그것들이 우리 안에서 유용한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꼭 붙어 있도록, 정말 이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힘있게 우리의 원수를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늘 우리 안에 점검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부분에 있는 것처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이유 때문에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에 힘써야 하는 첫 번째가 바로 이거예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간구합니다. 어떤 것도 가리지 않아요. 우리 육체, 우리 가족, 또 교회 안에서의 어떤 지체들, 또 우리의 어떤 정말 쓴 뿌리들, 누구 탓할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살아오면서 가지고 있는 상처와 아픔들, 사단이 건드리기만 하면 우리가 흔들립니다. 여러분, 그런 많은 것들이 있어요. 또 세상에 어떤 불공평하게 느끼는 그런 상황들. 여러분, 이 모든 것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는데 가립니까? 안 가립니다. 세상 탓하다가 주님 멀어진 사람도 많고요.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정말 우리의 가족을 구원해 주지 않고 가족 안에 간절히 원했던 어떤 것들 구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것 때문에 서운해서 하나님 떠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정말 가족의 핍박이나 어려움 때문에 신앙생활을 멈추는 사람도 있고, 또 세상의 유혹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 외에도 우리가 따지려고 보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성도들 중에 육체가 연약하고 병이 들어도 더 주님을 간절히 붙들고 나아가는 분도 계시지만, 그러나 육체의 연약함을 지나다 보면 사람이 지치고 힘들고 실망하고 낙심하여 주님을 떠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보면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는 데 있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의 영역은 어느 한 부분 잘한다고, 어느 한 부분 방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넓게 펼쳐진 영적인 진지를 우리가 다 지켜내려면, 우리의 책임을 완수하려면 우리는 모든 일의 경계태세를 늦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싸움의 현장에 달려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는 모든 기도여야 합니다. 모든 간구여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가 정말 어느 한 부분 우리가 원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가 소원하는 것, 그것만 쫓아가다가는 우리 안에 정말 그 모든 영역에서 침투해 들어오고 공격하는 사단의 시험에 우리가 넘어지기가 쉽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여러분 각자의 기도가 있지만 늘 어떤 기도를 합니까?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정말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평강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혹시라도 우리 자녀들이 시험에 들까 봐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병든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기도는 하면 할수록 영역이 넓어집니다. 여러분, 기도하기 어렵고 기도를 많이 하지 않고 이제 초신자여서 기도가 어려운 분들은 기도의 눈이 그 시야가 넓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처럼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줄 아는 분들은 이 모든 기도의 의미에 다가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나 혼자만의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오래 기도할 수 없어요. 평생 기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우리의 기도가 그 지경이 넓혀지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도 보호받고 교회도 보호받고 가정도 보호받고 우리의 정말 지체들도 보호받고 그리고 우리도 더 강한 영적인 싸움에서 진지를 구축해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모든 기도와 간구여야 해요. 여러분, 여기서 일반적인 기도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개인적인 공적인 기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간구라는 건 뭘까요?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인 것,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를 원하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그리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해야 할 것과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것 없습니다. 성도에게는 모든 일이 기도의 영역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기도의 영역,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머무르지 않는 그 영적인 진지는 약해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곳으로 침투해 들어가면 우리를 넘어뜨리기 쉬운 우리의 원수의 눈에 띄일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새벽 기도는 우리 원수 마귀를 위한 영적인 선전포고다 그랬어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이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사단에게 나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이는 것이에요. 내가 와도 겁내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영적으로 준비된 이 새벽을 맞이하게 된 것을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모든 일에 오늘도 기도와 간구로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의 기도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우리의 생각을 따라 엎드리더라도 여러분, 기도를 오래 하고 주님과 깊이 교제하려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돼요. 성령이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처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여러분 가시는 기도는 조금은 안타까운 기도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기도를 하셨으면 성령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그것을 체험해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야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뜻을 내려놓을 수가 있고 생각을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내 뜻대로 기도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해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이 기도하고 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나는 이것을 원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것임을 알면 내려놓게 돼요. 회개하게 됩니다. 기도가 달라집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기도는 변화돼야 돼요. 기도의 폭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기도의 영역이 확장돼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기도의 깊은 사람의 기도의 영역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고작 우리 개인의 어떤 것들, 우리 가정의 어떤 것들, 물론 처음에는 그래요. 신앙생활하고 몇 년 되지 않고 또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붙들고 기도하는 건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면요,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자신을 뛰어넘어야 그게 정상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내 삶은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님이 기도를 도우실 때 나타나는 영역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 자신만 기도합니까? 남들을 위해서 우리는 도고기도부도 있죠. 그 도고기도부 안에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 개인과 성도들과 교회와 열방을 향한 기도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6절부터 27절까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기도하시면서 성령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조금 느껴보셨을 것 같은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떤 순간은 내 힘으로 하는 기도가 아닌 것 같은 때가 있어요. 분명히 피곤해야 되고 무릎도 아프고 춥고 또 정말 벌레가 물고 뭔가 환경적으로 다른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고 기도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그 기도의 경지를 그래도 이 새벽에 기도하신 분들은 느껴보시지 않았습니까? 성령께서 정말 여러분에게 힘을 주셔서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고 하루 종일이 되고 3일, 4일, 일주일 그 이상을 기도해도 금식한 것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성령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는 기도가 있잖아요. 그런 기도를 여러분이 체험하고 능력을 가지면 마귀가 감히 틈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라도 우리를 위해 도우시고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우리의 고난과 역경, 지금 왜 나의 삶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다만 뭐 할 뿐입니까? 기도할 뿐이죠. 왜요? 알고 싶으니까요. 왜 내 삶에 이런 일들이 펼쳐지는지, 왜 우리 가족에게 또 내가 하는 사업장에 왜 이런 일들이 펼쳐지는지, 우리 교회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다 안다면 어쩌면 우린 기도 안 할 거예요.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대답해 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 혼자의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안타까운 정말 그 자녀의 삶을 바라보시고 다 아시고 들으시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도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성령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다면 성령이 도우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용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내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신 자들이 기도한 다음에 나타나는 열매들이에요. 이해할 수 없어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난 할 수 없을 것 같아도 기도할 때 도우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순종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넓혀져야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 기도는 나만의 어떠한 것을 원하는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이 영적인 싸움은 개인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작게 보면 우리 앞에 있는 이 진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군인의 사명이고 역할입니다. 그러나 우리 평강교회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 놓은 영적인 진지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진지는 우리가 교회의 성도로서 함께 지켜내야 되는 자리예요. 이 강북 지역의 영적인 거대한 도전 앞에서 우리 교회가 지난 54년간 정말 그 버팀목이 되고 영적인 진지를 구축해서 이곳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맡겨주신 사명이요 진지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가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자리만 지켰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함께 그 진지를 지켜내야 하는 것이 신앙의 원리입니다. 넓게 보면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한국교회가 그와 같은 진지를 구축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평강교회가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강북 지역의 영적 진지를 잘 지켜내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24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이 한 자리 말씀이 얼마나 귀합니까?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 바울처럼 감옥에 갇혀 있거나 또는 병이 들었거나 또는 사람들에게 정말 핍박과 고난을 받거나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잃지 않고 갖추고 있는, 정말 지키는 그 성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한결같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격은 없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리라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로 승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을 깨웠으니 이 새벽에 기도의 능력을 힘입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평강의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드린 우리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며 믿음의 하나님이 주신 진지를 구축하고 더 나아가 우리 평강교회에게 주신 영적인 진지를 우리 모두가 성도들이 하나 되어 정말 그 의무와 모든 책임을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변함없이 사랑함으로 주의 은혜로 승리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